안녕하십니까. 수국이 아름다운 사찰 대연사 혜광입니다. 오늘 또 자랑스럽고 소중한 우리 불교 문화재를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에 설명드린 천불소탑을 관람을 하고 나면 신라의 작은 불상, 소불들을 만나게 됩니다. 소불은 불교 신앙의 바탕으로 가정에 보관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수행자들이 만행시 모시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행을 할 때 때가 되면 언제든 불상을 바랑에서 꺼내어 예불이나 기도를 올리곤 했습니다. 이곳 박물관에서는 탄생불로부터 비로자나불, 여래불, 보살 등 다양한 소불들을 전시해 모시고 있습니다. 특히 전시관에는 보석으로 장엄한 부처님이 계시는데 아름다운 각각의 보석을 대좌와 광배에 걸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신라의 보석 문화의 가치를 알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 깊게 보신다면 소불의 손모양인 수인들을 유심히 보시면 다양한 모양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로자나불을 상징하는 직원인, 삼매에 들어가 있는 선정인, 깨달음을 얻고 설법하는 전법륜인, 마구니를 항복시키는 항마촉지인, 두려움을 없애고 소원을 들어주는 시무의 여원인 등 다양한 수인들이 있습니다. 수인이란 부처의 특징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표시입니다. 예를 들면 고따마 싯다르타 태자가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깊은 삼매에 들어가 연기법에 의한 깨달음을 얻었을 때 마구니를 항복시키고 그것을 지모신에게 알려주는 표식이 항마촉지인이었습니다. 이런 항마촉지인은 석굴암의 본존불이 대표적입니다. 이렇게 수인의 모습을 봤을 때 그 부처의 특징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수인을 가진 부처들이 많은 것에 비해 소불은 시무의 여원인을 가진 부처상들이 유달리 많이 있습니다. 시무의 여원인을 통인이라 부르는데 이것은 두려움을 없애고 소원을 들어준다는 뜻이 담겨 있어서 개인 소장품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렸습니다. 통인의 모습은 오른손은 손바닥을 앞으로 보이며 손가락을 위로 해서 들고 있으며 왼쪽 손은 반대로 내려서 역시 손바닥을 앞으로 보이게 하고 손가락 끝은 땅으로 향하는 자세입니다. 여기서 오른손은 두려움을 없애게 하는 시무외인이고 왼손은 소원을 들어주는 여원인인 것입니다. 두려움을 없애게 하는 시무외인은 시초는 붓다의 일대기에서 제바달마와의 일화에서 나타납니다. 붓다의 사촌 동생이자 제자였던 제바달마가 자신에게 승단을 물려줄 것을 스승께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붓다가 이를 거절하자 제바달마는 앙심을 품고 코끼리를 술에 취하게 하여 사납고 미친 코끼리를 붓다에게 달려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달려오는 코끼리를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뒤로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하며 오른손을 들자 코끼리가 순한 모습으로 변해 부처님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이 오른손을 든 것을 시무외인의 시초라고 말합니다. 통인은 특히 통일 전의 삼국시대 후기 불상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는 아마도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으로 나뉘어져 끊임없이 이어지는 전쟁 속에서 항상 혼란스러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염원이 부처의 모습을 빌려 불상으로 나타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무의 여원인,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서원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겠다. 이 통인은 현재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도 정말로 필요한 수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양각색의 여러 소불들을 지나서 다음은 원형의 특별한 공간에서 유일하게 전시되어 있는 불상을 만나게 됩니다. 통일신라 800년 전후에 금동으로 만들어진 약사 여래불 입상입니다. 약사 여래는 모든 질병을 치료해주고 수명을 연장해주며 인간 생활의 전반에 이익을 주는 부처로 아미타불과 함께 널리 신앙되었습니다.
이 금동불은 이차돈 순교비와 함께 백률사에 모셨던 것을 박물관으로 이관을 했습니다. 약사 여래불상은 높이가 180cm에 가까운 큰 체구에 조형적으로도 완성미가 뛰어나 불국사의 금동 아미타 여래좌상과 금동 비로자나불과 함께 통일신라 3대 금동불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신라미술관에 전시된 약사 여래불상은 현재는 따로 만들어 끼운 두 손은 없어졌지만 1917년 조선 고적 도보에 실린 사진에는 약단지로 보이는 물체를 왼손에 든 모습으로 보아 약사여래로 인정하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양 어깨를 감싸고 있는 법의는 두 팔에 걸쳐 바닥까지 늘어뜨려 있고 조금은 인위적이고 도식적으로 보이는 여러 겹의 옷주름으로 신체의 입체감을 살렸습니다. 앞가슴에는 네일을 묶은 띠 매듭을 볼 수 있는데 매듭 모양이 선명하게 보여 같은 방식으로 사실적으로 직접 묶을 수 있겠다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이 매듭 모양은 남산 삼릉골에 있는 목 잃은 석조 여래 자상의 매듭과 비슷합니다. 아마도 당시 신라인의 매듭 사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1919년 백률사에 봉안되어 있던 사진에서는 온몸을 하얗게 칠한 모습이지만 현재는 붉은색, 푸른색, 녹색, 검은색이 금동불 겉면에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채색이 처음 불상을 만들 때부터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겉에 금을 입힌 뒤 칠한 것으로 추정되어집니다. 이 불상은 수준 높은 주조 기술로 대형 금동상을 제작했으며 뛰어난 조형성을 구현했습니다. 정수리와 머리, 등 뒤에 구멍이 있는데 이는 불상을 만든 뒤 안에 있는 내형토를 제거할 때 사용한 것이고 뒷면 위아래 두 곳에는 광배를 꽂았던 촉이 달려 있어 완벽한 조형을 갖춘 입상입니다. 금동 약사 여래불 전용관을 나오면 정면으로 불두와 석조 여래좌상이 있습니다. 불두는 남산 용장계에서 발견해서 박물관으로 옮겨진 것이고, 옆에 있는 석불 좌상은 얼굴 앞면은 마모가 심하지만 두광, 신광, 연화대자를 한 돌로 만들어서 조각한 것인데, 연화대자로 법의가 흘러내려 덮이게 표현한 것은 남산 용장골에서 봤던 삼륜대자 불상이랑 비슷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좌불상 좌측에는 두 편의 성각 마애불이 있는데, 보살의 불두만 그려진 것은 선으로 얼굴 윤곽과 눈을 표현하고 약간의 돋을새김을 이용해서 코와 입술을 표현을 했는데, 도톰한 입술과 표정이 친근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일부 사라진 석편 조각을 그랭이 기법으로 받침돌로 사용하여 복원한 것도 문화재의 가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마애불은 바위의 거친 면을 그대로 두고 성각으로 머리에서 가슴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그림을 생략한 부분이 있는데 이는 의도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위 속에 계신 부처님이 세상으로 출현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신라인들이 처음 불교를 접하고 불보살님을 존재를 알게 됐을 때 그들은 바위 안에 계신 토착신과 동일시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위에 간절히 기도를 올리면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바위 안에 계신 신이든 부처든 보살이든 나투시어 서원을 들어주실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의 상징적인 모습이 이 마애불에서 잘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선명함과 화려함이 없지만은 당시 신라인들이 불교를 바라보는 사상이 잘 드러낸 기법이라서 개인적으로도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싶은 작품입니다. 그 주변으로는 석조 관음보살 입상과 석조 약사 여래불 입상, 석조 약사 여래불 좌상이 전시되어 있지만 자세한 설명은 넘어가고 다음으로 전시실에 주목할 만한 불상이 장창곡 삼존 불상입니다.
장창곡 삼존불상은 삼국유사 생이사 석미륵에 등장하는 생의사 미륵세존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선덕여왕 시기인 644년에 생이 스님이 꿈속에 찾아온 미륵을 남산 골짜기 땅속에서 찾은 뒤 사마령 위에 석조 미륵상을 봉안하고 그 자리에 생이사를 창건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미륵불상은 삼국유사 기록에 의하면 경덕왕 시기에 충담 스님이 해마다 3월 3일과 9월 9일에 차를 공양했던 남산 사마력 미륵삼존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장창곡 불상의 가장 주요한 특징은 644년에 이른 조성 시기라는 점과 우리나라에서는 흔하지 않는 반가 사유상처럼 의자에 앉아있는 상이라는 점입니다. 불상 뒷면을 보시면 의자를 표현한 흔적이 뚜렷하게 확인이 됩니다. 장창곡 불상은 연꽃잎이 새겨진 타원형 대자 위에 두 발을 나란히 내려뜨리고 앉아 있습니다. 왼손은 법의 자락을 잡고 있고 오른손은 살짝 구부려 손바닥을 앞으로 향한 채 무릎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몸에 비해 머리가 큰 신체 비례와 어린아이 같은 모습, 천진난만한 표정, 단순한 옷주름 등으로 보아 배동리 석조여래 삼존불 입상과 비슷한 7세기 신라 불상의 특징입니다. 둘 다 사등신의 신체 비례, 동그란 입체감, 어린아이 같은 신체와 얼굴의 표현으로 애기부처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창곡 불상 양옆의 보살상은 사랑스럽고 친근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며 두 보살상은 손의 위치나 장식이 다를 뿐 조각 수법은 거의 같습니다. 좌우보처 역시 어린아이 같은 얼굴과 신체 비례, 온화한 미소를 머금고 있습니다. 장창곡 석조 미륵여래 삼존상은 경주 남산의 많은 불교 유적 가운데서도 이른 시기에 만들어진 중요한 작품입니다. 석실에 모셔졌고 우리나라에 흔치 않은 의자에 앉은 미륵불상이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또한 당대 7세기 불상 양식을 따르면서도 단단한 화강암으로 신라 특유의 부드러운 조형미를 표현하여 신라 조각의 대표적이라 할 만합니다.
이 석조 미륵 여래 삼존상은 남산 장창곡의 작은 석실에 모셔져 신라 승려들에게 소중한 수행처이자 기도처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이제 누구나 찾을 수 있는 박물관에서 신라 승려들의 기원이 담긴 삼존 불상을 감상하면서 신라 사람들의 마음을 느끼고 우리의 간절한 소망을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라미술관이 3년 전에 새로 리모델링을 했는데 그전에는 벽을 이용한 평면적인 전시를 했었지만 리모델링을 하면서 관람객들이 입체적으로 작품들을 볼 수 있게 동선을 만들었습니다. 비록 실내에 있는 전시장이지만 불국토의 숲길을 걸어가는 느낌으로 소중한 불교 예술품들을 입체적으로 만날 수 있게 함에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박물관이라는 곳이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겐 매우 지루한 여정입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유물들과 가까이 만나게 함으로써 지루함이 많이 사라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신라미술관 1층에 있는 불교 조각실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